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소중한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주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웃을, 우리 나라와 민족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약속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이 아침에도 말씀의 빛을 우리의 심령에 비춰주시고 우리 가정과 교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 비춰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이 편만하게 모든 만민들에게 전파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의 소중한 가족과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이 구원과 생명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벽 오히려 미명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던 예수님, 마무리 잠든 시각에 주님 앞에 깨어 기도하며 간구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엎드려 경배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이 아침에 위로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채우셔서 우리 하나님 뜻 가운데 기도하며 간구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짖는 모든 탄식과 우리의 외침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오늘도 기도하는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믿음의 하루들을 치유하시고 이 아침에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으시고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실 때에 모든 질병이 고침받게 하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머리에서 발끝까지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 그리고 이 땅 나라와 민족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교독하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컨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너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내가 우리의 일을 의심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피해서 줄을 섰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 편에 서면 승리가 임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리고 성벽 위에 집이 있는 이 라합은 정탐꾼들을 줄로 달아내리고 산으로 도망하게 합니다. 그리고 사흘 동안 숨었다가 가라 그렇게 일러줍니다. 창문에 붉은 줄을 매고 온 가족을 모아서 집에 있으라는 이 정탐꾼의 말에 라합은 붉은 줄을 매었습니다. 정탐꾼들은 여호수아에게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그 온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셨습니다 라고 아주 믿음의 고백, 그 보고를 하는 장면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합이 두 정탐꾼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고, 그리고 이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기 때문에 그가 성벽 위에 거주했다. 그리고 라합이 두렵건대 뒤쫓는 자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는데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 너희의 길을 가라, 그렇게 일러줍니다. 그 두 정탐꾼이 라합에게 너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겠다. 그 신의와 의리를, 그 약조를 지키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돌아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 형제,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너의 집에 모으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라합은 인간 편에 서서 이 동족의 안전보다 믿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이 가나안의 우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고 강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나안 정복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의 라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 있습니다. 믿음의 여자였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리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편에 선 라합같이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 순종하는 믿음, 행함 믿는 믿음을 보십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잊지 말고 우리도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과 행함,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 우리 자녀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의 집을 떠나기 전 그녀에게 두 가지 당부사항을 말했습니다. 창문에 붉은 줄을 메어놓고 그 집안에 들어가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하시는 예표가 됩니다. 붉은 줄이랬으니 십자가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 때 마지막 장자를 치는 열 번째 재앙이 임했을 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의 집에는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는 이 유월절, 이것은 구원의 사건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뿌리고 적시고 바르고, 그리고 그 보혈의 피가 그 문지방에 그리고 문설주에 있는 그 집은 죽음의 사자가 애굽의 모든 첫 태생을 칠 때 그 집을 넘어간다, 통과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유월입니다. 예. Passover라고 하는 이 유월절이 바로 하나님 놀라운 구원의 사건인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른다고 해서 어떻게 그 죽음의 사자가 그 죽음의 재앙에 넘어갈 수 있느냐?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입니다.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통과해서 넘어갔기 때문에 유월절이다. 그리고 지금까지 유월절은 바로 구원의 상징적인 그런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 강같이 흐르고 그 보혈의 은혜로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치료함 받고 그 보혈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며 쓰임받는 그런 귀한 가정이 되고 우리의 생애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보혈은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에 완전한 효력 있는 그 한 번의 제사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을 부르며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늘 구하면서 은혜의 부자 되어나가는 자는 하나님을 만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전날 문설주에 그래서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고 집안에 있었던 일을 떠오르게 하는데, 이것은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씻고 바르고 그리고 적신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마신다, 적신다, 바른다, 흐르게 한다. 이것은 내가 믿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초막절 장막 마지막 날에 성전 한가운데 서셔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리라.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마음에서부터 샘솟듯 솟아나는 샘물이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우리에게 솟아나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 모세가 반석을 명하든지 또 반석을 지팡이로 쳐서 물이 나게 해서 이백만 이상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목에 가람을 채우고 물을 마시고 생명을 연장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거룩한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 구원의 샘물이 강같이 우리 심령에 흐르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속해서 샘솟듯 생수로 우리가 흘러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받았으니 이 보혈의 그 샘에 와서 성령의 생수를 마시는 성도는요, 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인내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하고 복된 은혜가 우리의 가정에 있고 우리의 생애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십팔 절 이하에 다 가족을, 아버지 온 가족을 다 집에 모으라 그렇게 요청합니다. 이 붉은 줄은 홍색 실로 만든 줄입니다. 티그바트 아샤니라는 말은 소망의 줄이다. 붉은 줄이 구원의 소망을 주는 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내 집 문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가겠지만 우리는 허물이 없다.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 우리 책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호 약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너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허물이 없을 것이다. 라합이 뭐라고 합니까? 너희의 말대로 내가 하겠다. 그리고 정탐꾼을 보내가게 하고 붉은 줄을 즉시 순종해서 창문에 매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실하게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을 은혜로 구원해 주십니다. 라합은 이 집 창문을 통해 줄을 달아내리는 방법으로 정탐꾼들을 이제 피하게 하면서 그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계보에 들어가게 되고, 라합이 누구를 만납니까? 라합이 보아스를 만나고, 또 보아스는 나중에 누굽니까? 룻. 예, 룻이라고 하는 그 베들레헴 여성이 남편도 죽고 저 흉년이 들어가지고 모압 땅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거기 가면 좀 식량이 있겠다, 먹을 게 있겠다 해가지고 가족을 데리고, 예, 아들들을 데리고 모압 땅에 갔다가 거기에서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죽었습니다. 결국 두 자부와 룻이라고 하는 세 여성이 남았을 때 오르바라고 하는 그 자부는 그래도 다 두 이 자부가 참 효성이 있는 이방인 여자지만 효성이 있었습니다. 오르바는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룻이 울면서 이제라도 가라. 너희 신들에게 가라. 너희 고국 땅으로 가라. 그랬는데 이 두 자부가 따라오다가 오르바는 자기의 신, 그 모압의 이 그모스 신이라고 하는 우상신에게 돌아가고, 그러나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따르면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렇게 룻이 참 귀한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아스를 만나서 기업 무를 자가 되고, 그 기업 무를 자를 통해서 오벳이 태어나고, 오벳이 누구를 낳았습니까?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고, 다윗의 자손, 다윗의 후손으로 유대인의 혈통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이방 여자의 그 놀라운 결단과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에서 이와 같은 이 믿음의 결단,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가 맹세하면서 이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운 이 구원의 언약을 우리가 믿고 지키고 따르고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놀라운 구원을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후손들에게 이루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라합, 너 혼자만 아니다. 너의 자녀들, 너의 가족들, 너의 부모님들 함께 있어야 된다. 집안에 있거라, 붉은 줄을 매라 하면서 이것을 당부하는 이런 모습이 참 신실한, 아주 성실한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고 사람의 마음도 얼마든지 감동케 하시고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넘겨주실 때 이 정탐꾼의 말대로 그녀가 창문에 붉은 줄을 메었고 가족과 함께 집에 머물러 있으며 끝까지 정탐꾼의 말을 비밀로 지켰습니다. 라합은 여리고성이 함락된 순간까지 모든 언약을 그렇게 지킴으로 자신뿐 아니라 온 가족이 구원받게 했습니다.
구원받기 위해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그 집안에 있어야 했던 것처럼 라합도 붉은 줄을 매단 자기 집안에 있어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이라는 이 생명줄, 소망줄을 굳게 잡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의 그 은혜를 누리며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탐꾼들의 언약을 지킴으로 온 가족을 구원받게 한 라합의 힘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도 예레미야 일 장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저는 아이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좌우를 분변치 못합니다. 그랬을 때 내가 너가 어머니 태중에 있기 전부터 나는 너를 알았고 너를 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라합의 가정에 라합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을 믿고 우리가 전도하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늘 바라보면서 우리가 우리 가족들, 우리 소중한 이웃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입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다음이 아닙니다. 죽고 난 뒤에 구원의 기회가 없습니다. 요즘 한국교회의 어떤 좀 약간 정신 나간 목사님이 죽은 자를 위해서 기도 뭐 이런 이상한 소리를 막 하고 있더라고. 예. 그래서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예, 아니죠. 예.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하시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에서. 부자가 호의호식하고 연락하는데 그 부자의 집 앞에 대문 옆에는 거지, 그런데 이름이 있습니다. 나사로입니다. 또 그 당시 흔한 이름이라 할지라도 나사로가 참 먹을 게 없고 배고파서 헌데를 핥고 있는. 그런데 이 부자는 늘 연락을 누리고 잔치를 배설하는 사람이지만은 그 자기 집 문 앞에 엎드려 있는 그 나사로에게 제대로 좀 먹을 것도 안 주고 그랬습니다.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나사로는 저 구렁 너머에 저 불꽃 가운데서 고통당하고 있고, 그러면서 고통당하면서 아브라함이여, 내 혀끝에 좀 물 한 방울이라도 좀 적셔달라. 뭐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고 영원한 죽음이다 말이에요. 그 사망의 불못 가운데서 목말라 고통당하고 있는데 물 한 방울 적셔달라 하면서, 그래 그 부자가 말이죠, 결국 후회합니다. 후회하면서 아, 내 집, 집에 가면 내 형제 다섯 명이 있는데 그들도 하나님 안 믿고 예수님 안 믿으면 결국 이 지옥불에 던짐당할 게 분명한데, 저 나사로를 보니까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있거든요. 구렁이 있어서 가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우리 집에 보내가지고 내 형제 다섯 명은 이 고통스러운 이 지옥에 오지 않게 해달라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너에게 전한다 한들 선지자가 말씀하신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보다 더 낫지 못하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선지자가 전한 이 기록된 말씀을 믿는 것이 구원이지, 비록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서 전한다 한들 믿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 가족 구원, 우리 가정 구원, 우리 자녀 구원을 위해서 정말 필사적인 힘을 다하셔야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땅끝은 어디입니까? 결국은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뭐 북한도 이스라엘도 땅끝이라 말하지만, 다음 세대 말하지만 정말 땅끝은 우리 가정이에요. 우리 가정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교회는 가정을 살리는 곳입니다. 교회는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곳입니다. 교회는 지역사회의 소금과 빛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가 살아나면 지역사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나라와 민족이 살고 열방이 민족이 사는 겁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그렇게 거듭나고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 미국에 꽤 보수적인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미국 교회가 좀 허술한 것 같아도 꽤 신앙의 전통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의아하게 생각한 것은 한국에 그렇게 교회가 부흥되고 아시아에서 가장 큰 부흥의 역사를 이룬 그런 한국에서 어떻게 지금 이와, 이와 같은 사태가 일어나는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 많은 교회가 있고 그 많은 지도자들이 있는데 그들은 뭐 하는 거야? 정말 소대원을 살리겠다는 중대장의 마음으로 적진을 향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묵묵부답 벙어리처럼 그렇게 침묵만 하고 있다. 참 그래서 이제 참 이 어려운 위기를 누가 해결하겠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셔야 됩니다. 주님이 임하시고 성령께서 휩쓸고 가셔야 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고 성령의 불이 임해야 근본적으로 우리의 심령이 죄악으로 어두워진, 정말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고 이 세상, 이 세계를 바라보는 통찰력을 잃어버린 우리 한국교회 지도자들, 특별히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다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일깨워 주셔야 됩니다. 오직 기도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래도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부분은 내는 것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이 대한민국에는 배가 침몰 중에 있으니까 이 배가 침몰하면 우리가 아무리 호화스러운 객실 안에 있으면 뭐합니까? 배가 가라앉는데 타이타닉호를 보지 않습니까? 타이타닉호의 그 한 노부부가 끝까지 침대를 떠나지 않고 부부가 같이 이렇게 하나님을 찾으면서 마지막 죽음의 순간을 같이 하더라고요. 근데 배는 깔아앉습니다. 아무리 브이아이피실에 있으면 뭐합니까? 배가 깔았는데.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구원이 하나님께 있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그 구원을 베푸시는 손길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오직 우리는 정말 결사적인 마음으로 우리 가정구원을 위해서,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기도의 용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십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된 예수님 반드시 속히 오셔서 이 악한 세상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순결한 백성 주님의 슬기로운 다섯 처녀 같은 교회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악을 징벌하시고 악의 세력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오늘 우리 당대에, 우리 시대에, 우리 가정과 교회 자녀들에게, 그리고 이 땅, 이 나라와 민족에 임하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의 이름 부른 후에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환우들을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치 않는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병든 자를 하나님 기억하시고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손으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하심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은혜 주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어린 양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구원의 주권이 우리 가정과 교회에, 이 나라와 민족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베네수엘라는 그렇게 그 나라의 통치자가 잡혀갔지만은 그 베네수엘라의 팔백 명의 목회자들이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팔백 명의 그들은 진리를 외치고 정의를 외쳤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국교회는 불과 두 명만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처참한 이 암담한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을 펴셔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살리시고 우리 기도하는 백성들의 애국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다음 세대 후손들을 사랑하는 진정 이 시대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계를 바라보고 그런 성경적 가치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이 시대를 해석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땅의 민족을 하나님 건져주시고 죄악의 땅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동역자, 예배의 사명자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의 그물을 내릴 때에 서로 협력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 믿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구서동교회에 복음의 신실한 충성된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새 가족을 보내주시고 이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 구서동교회가 힘있게 일어나서 이 지역사회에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빛의 복음을 발하게 하시고 세상의 소금으로 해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구서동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의 유업을 얻고 하늘의 상이 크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나라와 복음을 전파하는 서로 협력하는 신앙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성숙한 자로 연약한 자를 품어주고 배려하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의 마음의 간구와 소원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간구하며 부르짖습니다. 단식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주시옵소서. 주님, 피난처 되시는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백성들 심령 심령을 성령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간구하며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담대하게 오늘도 사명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오직 주님만 믿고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가 우리 가정과 교회에 우리의 가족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주여 어찌하여 이와 같은 참담한 고통이 어려운 현실이 우리에게 펼쳐지고 있습니까? 주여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민족과 열방의 통치자가 되시고 아버지 하나님 만사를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교회